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로스트 치킨을 만들 거예요. 소주를 희석시킨 물에 닭 2마리를 넣고 핏물을 뺍니다. 손질하고 핏물 뺀 닭에 올리브오일을 발라줍니다. 앞뒤로 골고루 다 바른 후 허브솔트도 골고루 발라줍니다. 허브솔트가 없으시면은요, 후추랑 맛소금으로 밑간을 하시면 돼요. 잠시 재워두셨다가 오븐에다가 이제 구울 건데요. 오븐에 보면은 로스트 치킨 할 수 있게끔 이런 꼬챙이가 있어요. 이거를 꽂아주시는데요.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이게 좀 위험하고 정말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꼬챙이로 고정을 시킨 후 저는 닭 속에다가 마늘을 넣었어요. 닭이 작은 거라 그런지 2마리를 꽂을 수 있더라고요. 꼬치에 닭을 고정시킨 후 다리랑 날개는 실로 묶어줍니다. 닭을 오븐에 넣어주세요. 저는 오븐에 넣고요. 한 2시간 정도 구운 것 같아요. 온도는 제일 높은 온도에서 했다가 닭이 다 익은 후에는 제일 낮은 온도로 해서 계속 따뜻하게 데워놓는 걸로 했어요. 노릇노릇 닭이 구워지면은 꺼내서요. 나사를 풀고 닭을 분리시킵니다. 실도 가위로 다 잘라놔주세요. 일회용 용기에 종이 호일을 깔고 닭을 넣습니다. 구운 마늘도 타지 않는 거는 넣었어요. 닭을 구우면서 보니까요, 자꾸 마늘이 안에 있던 게 다 떨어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밑에서 그냥 구웠어요. 뚜껑을 덮고 나들이 갈 준비를 했어요. 김밥도 같이 쌌어요. 저희 집 앞에 한강으로 가는 둘레길이 있는데요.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. 이렇게 도시락 싸들고 나갔어요. 큰아들이 다이어트 중이라 치킨을 안 사주고요. 이렇게 제가 로스트 치킨으로 해서 가져간 거예요. 담백하니 진짜 맛있더라고요. 기름기 쪽 빠지는 로스트 치킨 맛있게 구워 드세요.